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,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. 땅을 정복하라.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사 하시니라. 아멘으로 먹고 마시시기를 바랍니다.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. 아멘. 이제 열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. 아멘. 땅을 정복하라. 여기 있는 분들은 알아. 근데 똑바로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. 땅을 여기 있는 땅으로 생각하면은 절대 안 풀려. 나에게 있다 이 말이에요. 하늘 땅 바다가 나에게 있다. 믿어지시는 분만 아멘. 아멘. 나에게 있다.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, 영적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하늘 땅 바다를 새로 지으시겠다 이거요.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. 아멘.